안녕, 땅콩이 친구들! 라라예요. 우리 저번 시간에 1인용 소파를 접어봤었잖아요. 이렇게 귀여운 쿠션과 함께 1인용 소파가 완성됐는데 오늘은 쿠션도 2배, 길이도 2배인 2인용 소파를 접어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 준비물 3장의 색종이가 필요해요. 자, 그럼 2인용 소파를 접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긴 직사각형 상자를 접어줘야 돼요. 먼저 삼각형으로 접고 펼쳐서 반대편 삼각형으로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펼치고 이 중심 꼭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삼각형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다시 펼치고 이번에는 이 꼭지점에 맞춰서 한 번 더 삼각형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선이 중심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 중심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먼저 중심 꼭지점에 맞춰서 삼각형 접어준 다음 펼치고 이 중심 꼭지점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번에는 그대로 반튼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이제 한 번 더 반튼 이 선과 맞닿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이렇게 두고 한 장을 펼쳐주세요. 자, 이렇게 펼친 다음 이 아래쪽 부분을 이 삼각형 안에 쏙 들어오게끔 이렇게 접어줍니다. 펼치고 한 번 더 중심 꼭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삼각형 접어줬어요. 그런 다음 그대로 반튼 접고 한 번 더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줬어요. 자, 반대편도 똑같이 자, 이 삼각형 안에 쏙 들어오도록 삼각형을 접어주고 펼쳐서 이 중심 꼭지점에 맞춰서 접고 접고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모두 펼쳐서 중심선에서 바로 옆에 선, 중선에서 바로 옆에 선을 이렇게 박스 형태로 잡을 거예요. 이렇게 잡고 늘 박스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쏙 안으로 집어넣어서 뒤에 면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접어놓은 선 때문에 자연스럽게 잘 접힐 거예요. 이렇게 상자를 한쪽 면이 완성됐죠? 반대편도 이렇게 밀어서 자, 기다란 필통 같은 직사각형 상자를 완성했어요. 됐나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얍! 이번에는 가로 세로가 조금 더 작은 14cm, 14cm로 접어주면 상자를 두 개를 포개했을 때 좀 더 편하게 포갤 수 있어요. 얍. 자, 그럼 9cm, 9cm, 그리고 4cm, 8cm, 4cm, 8cm 이렇게 색종이를 잘라서 만들어 줄게요. 그런 다음 자, 긴 부분을 이렇게 말아서 여기 뒤에 쏙 집어 넣어주세요. 조금 크다 싶으면 가위로 잘라서 잘 들어가게 이렇게 쏙 집어 넣어줍니다. 폭신폭신한 느낌으로 이렇게. 그런 다음 옆에 부분도 이렇게 말아서 쏙 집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팔걸이를 폭신폭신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3.5cm, 6cm 종이를 가지고 귀여운 쿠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저번에 1인용 소파 할 때도 만들었듯이 이렇게 풀을 바를 부분을 살짝 남겨놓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 안쪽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손톱 모양처럼 이렇게
Iron and steel will bend and bow, bend and bow, bend and bow.
접어주세요.
Iron and steel will bend and bow, my fair lady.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그런 다음 풀을 바를 부분을 이렇게 끝을 살짝 잘라줘야지 풀을 붙이기가 좋아요. 그런 다음 이렇게 포개어서 붙여주면 폭신폭신 쿠션이 완성돼요. 자, 여기에다가 얼굴을 그려줄게요. 자, 그런 다음 풀을 이용해서 자, 여기 풀을 바를 부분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이고 옆에 부분을 이렇게 구부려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구부려 줍니다. 자, 그러면 귀여운 쿠션이 뚝딱 완성됐죠? 이렇게 해놓고 하나 더 만들어서 소파에 쿠션을 만들어주세요. 뿅! 짜잔! 쏙! <laughs> 어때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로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